안녕하세요, 미니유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몇 가지 작은 공지사항과 이벤트 영상입니다. 먼저 두 가지 공지사항을 전달해 드릴 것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제가 그동안 손편지를 받았었잖아요. 당분간 손편지 받는 것을 중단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공개해드렸던 그 주소로 더 이상 손편지를 보내시면은 안 됩니다. 이제 그 주소는 제가 쓸 수 있는 주소가 아니에요. 언젠가 다시 손편지 읽기 영상을 찍게 되면은 다시 주소를 공개해서 손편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한테 온 손편지는 이제 차례대로 손편지 읽기 영상을 끝까지 찍을 거고요. 앞으로는 이제 그쪽 주소로는 보내시면 안 돼요. 그러면 다음 손편지 읽기 영상을 위해 다시 또 다른 주소를 공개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 공지 영상인데요. 뭐냐면 그동안 저한테 숟가락 채널, 미니유의 숟가락 채널 영상은 도대체 언제 올라오느냐고 진짜 많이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업로드를 굉장히 오랫동안 못했어요. 그래서 되게 고민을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했거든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다가 내린 결정이 ASMR 채널과 미니유의 숟가락 채널을 합치기로 하였습니다. 앞으로 미니유 ASMR 채널에 숟가락 영상이 올라갈 건데요. 그 기존 숟가락 채널처럼 뭔가 시끄러운 소리도 막 나고 막 큰 목소리도 막 나고 그렇게 하진 않을 거고요. 숟가락 영상을 ASMR화 시켜서 좀 더 작고 소근소근하고 ASMR스럽게 바꿔서 ASMR 채널에 숟가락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숟가락 영상은 같이 먹는 상황극 아니면은 숟가락 ASMR 둘 중에 하나로 이제 제목을 고민하고 있어요. 같이 먹는 상황극, 숟가락 ASMR 어떤 쪽이 더 나을지 그 의견도 주시면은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 많이 써주세요. 그동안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ASMR 채널에서 숟가락 영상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돌아온 이벤트, 미니유는 뭘 먹었을까?
제가 그때 한번 이벤트 열고 꾸준히 하겠다고 하고 못했어요. 그래서 아주 오랜만에 미니유는 뭘 먹었을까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화면을 끈 채로 뭔가를 먹을 건데요. 그게 뭔지 곰곰이 생각하신 다음에 제 인스타그램으로 들어오셔서 제가 어떤 사진을 하나 올릴 거예요. 미니유는 뭘 먹었을까에 관련된 사진을 하나 인스타그램에 올릴 건데 그 사진 밑에 댓글로 뭘 먹었다고 맞춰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문제 나갑니다. 소리를 잘 들으셨나요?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이거는 얼린 음식이에요. 제가 무언가를 냉동실에 얼려서 꺼내 먹은 겁니다. 그러면 인스타그램으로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